안녕하세요. 스타뉴스룸의 정수연입니다. 배우 이시영 씨가 이혼 후 냉동 배아를 이식해 둘째를 임신했다는 사실을 직접 공개하면서 이를 둘러싼 법적 책임에 대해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체외 수정과 관련해서 불거진 법적 쟁점들 스타뉴스룸에서 자세히 짚어봤습니다. 최근 이시영 씨는 전 남편의 동의 없이 냉동 배아를 이식해 둘째를 임신했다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습니다. 이후 체외 수정 과정에서 전 배우자의 동의가 필요한지 여부를 두고 많은 이야기가 오갔는데요. 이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을 보면 정자나 난자를 채취할 때는 반드시 부부의 서면 동의가 필요하다고 명시돼 있습니다. 하지만 배아 이식 시점에서는 동의가 필수인지에 대한 법적 규정이 명확하지 않다는 게 핵심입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의료기관들은 배아 이식 때도 부부 모두의 동의서를 요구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. 그렇다면 이시영 씨의 경우 법적인 문제는 없는 걸까요? 법무법인 신세계로의 조인법 변호사는 이시영 씨가 혼인 중 동의서를 작성했고 이후 철회가 되지 않았다면 법적인 문제는 없어 보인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다만 전 남편이 명시적으로 반대 의사를 밝혔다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. 그렇다면 전 남편의 동의 없이 태어난 아기가 법적으로 전 남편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건지 이 부분도 관건입니다. 서울 가정법원 판사 출신의 이현곤 변호사는 출생 후 전 남편이 아이를 인지하면 친권과 양육권, 상속권과 심지어 면접 교섭권까지 모든 법적 책임이 발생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앞서 이시영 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 배아 폐기 시점을 앞두고 많은 고민 끝에 이식을 결정했다면서 이혼 후 임신 사실을 고백했습니다. 상대방은 동의하지 않았지만 제가 내린 결정에 대한 무게는 제가 안고 가겠다는 단호한 입장을 전했습니다. 이에 대해 전 남편도 임신에 반대했지만 아빠로서의 책임은 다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. 혼인과 출산, 그리고 법적 책임까지 현대 가족의 형태가 다양해진 만큼 새로운 쟁점들도 함께 떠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스타뉴스룸이었습니다.